현재 북미에서 운영하고 있는 티어입니다. 자, 북미 티어 좀 살펴볼까요? S 플러스는 없다고 합니다. S 플러스는 없고, 자, 북미 거예요. 북미 거. 자, 여기도 아나는 S tier였습니다. 아나, 안두인. 안두인 왜 S인지 모르겠는데 뭐 S랍니다. 디아블로, 페니, 그, 피닉스, 가로시, 뭐 말가니스. S tier는 생각보다 뭐 이해는 갑니다. 뭐 이렐, 하메, 힐러 투탑인 아나랑 티란데도 다 들어있죠. 어느 정도 이렇게 보면은 뭐 이해는 갑니다. 어느 정도 이제 탱커 티어에서 소랑 아누바락 이런 씨씨 형태의 탱커들보다 가로시, 디아블로처럼 한 명을 찝거나 확실하게 물 수 있는 그런 캐릭터들을 선호를 하네요. 어디서 보냐고요? 제 방송에서. 농담이고, 어, 텐, 텐톤 햄머? 텐톤 햄머라는 사이트에서 보고 있습니다. 자, 다음 A 플러스 아바투르, 알렉스트라자, 아누바락. 뭐 다 이해되죠? 근데 여기 이상한 거 껴있죠? 죄악의 군주인가? 굴단, 레가르. 야, 여기서 이제 뭔가 우리랑 같은 게임을 하고 있는 게 맞나? 아니, 싶을 정도로 좀 이상하죠? 이상한 픽들이 나와요. 트레이서, 레가르. <laughs> 타이커스는 왜 여기 있냐? <laughs> 여러분, 레가르 버프 안 해주는 이유가 있었어요. 북미에서는 무려 일 tier라는 거. A플이면은 이 tier인가? 뭐 그렇다고 합니다. 소가, 소도 A플 될만하죠. 금해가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번에 추가된 공포의 정원이랑 하나무라 때문에 온, 있는 게 아닐까. 레가르는 에바 같지만 뭐 여기 있네요. 제이나도 여기 있죠. 그만큼 강력한 캐릭터긴 합니다. 자, 다음 A tier. 자, 요건 A뿔이었고 A tier에 이제 바로 아르타니스 얼굴 비춰주고, 아우리엘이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우리엘 아무튼 A랍니다. 아우리엘, 빛나래, 카시아, 일, 이 단이랑 카시아가 같이 나란히 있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하네요. 켈타스, 루나라? 루나라가 A? 뭐 버프 많이 해줬으니까 나지보에 발라? 그래, 아우리엘이 여기 있으니까 발라도 여기 있겠지. 자리야, 자가라. 렉사르는 이제 티어가 많이 내려갔네요.
자, A tier는 뭐 그렇다고 합니다. 아르타니스랑 뭐 일, 이 단, 카시아, 레오릭에 뭐 누더기까지 여기 있네. 뭐 그렇다고 합니다. 일단 넘어가고 B tier. 참고로 C tier가 끝이에요. B tier는 이제 좀 안 좋은 캐릭터들인데 왜 여기 알라라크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디바랑 알라라크가 동급이다? 크, 오졌다. <laughs> 줄진 여기 있어. <laughs> 줄진 줄진 여기 있어. 뭐 실바나스 왜 여기 있냐? 오, 띠용? 실바나스 왜 여기 있냐? 실바나스 이퀄 테사다르 이퀄 리리 이퀄 켈투 이퀄 디바? 씨 뭐냐 이거? <laughs> 길바랑 동급 티어네. 아, 그렇다고 합니다. C tier 한번 가볼까요? C tier, 첸, 초갈, 가즈로, 머키, 프로비, 발리라, 도살자. 여기는 이견이 없습니다.
이거 티어 정한 사람 히오스 안해본게 학계정설.
자, 제가 볼 때는 안 해봤다기보다는 슬쩍 해봤어. 좀. 좀 슬쩍 해본 것 같은데? S 플러스에 일단 제일 이해 안 가는 거가 오르피아. 아, 다, 근데 납득은 가요. 납득은 갑니다. 왜 이게 일 tier로 뽑혔을까 납득은 가요. 근데 에이플에 아즈모단이랑, 그래 아즈모단이 북미에서 그렇게 좋다면서요. 말가니스야? 예, 그래도 이해 가요. 말가니스 정도면 그래. 그래, 그나마 뭐 어떻게 잘 생각하면 할 수는 있는데 아즈모단, 굴단, 레가르에다가 트레이서까지? 대체 북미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? 우리와 같은 게임을 하는 것이 맞는가?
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.